브레멘 음악대 브레멘의 음악대 옛날 옛적 주인이 버리려던 늙은 당나귀가 있었습니다. 옛날 옛적, 주인에게 捨てられそうになった年老いたロバがいました. 당나귀는 브레멘이라는 도시로 가서 음악가가 되기로 결심했지요. 로바は브레멘メンという町に行き音楽家になろうと決めました 길러가던 당나귀는 一を道を歩いていたロバは年老いた良犬に出会いました。良犬は息を切らしながら自分ももう役に立たない体だと言いました。ロバは言いました。一緒にブレーメンへ行こうと。 둘은 다시 길을 나서다가 늙은 고양이를 만났습니다. 둘이와 また 걷기 시작해, 늙고양이를 만났습니다. 고양이는 더 이상 쥐를 잡지 못해 쫓겨날 위기였어요. 고양이는 모우 쥐를 토르나쿠나리, 쫓겨나서 였습니다. 당나귀와개는 고양이에게 함께 음악을 하자고 했습니다. 로바토 인우는 고양이와 함께 음악을 하라고 초대했습니다. 셋은 나란히 걷다가 우는 수탉을 보았습니다. 삼인가 나란히 걷고 있는 동 울고 있는 온돌이를 발견습니다수탉은 내일이면 국에 들어갈 신세라며 울고 있었지요다온돌이는 아스타니와 수프니 사는 운명이라며 울고 있었습니다. 당나귀는 말했어요. 그 목소리로 노래를 해보지 않겠니? 로바는 말했습니다. 그 목소리로 노래 해보지 않겠니? 이렇게 내 친구는 모두 브레멘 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이시게 4명의 친구는 브레멘 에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어두워질 무렵 숲 속에서 불빛이 새어나오는 집을 발견했습니다. 해가 흐를 때숲 속에서 빛이 든 집을 찾았다. 창문을 들여다보니 무서운 강도들이 음식을 먹고 있었어요. 窓からのぞいてみると怖い泥棒たちが食事をしていました. たんらぎぬまれっさいよ。うりが합ちめんちょちゃねすいロバは言いました。力を合わせれば追い出せるよ。그들은창문らそれらは窓の下に並びました。たんらぎぬうるご、けぬんちっこ、こやいぬんやおん、すたぐんこロバはなき、いぬはほえ、ねこはにゃあ、おんどりはこ 강도들은 깜짝 놀라 도망쳐 버렸어요. 도로보우 치와오도로이테 닝에 다시 친구들은 집안에 들어가 맛있는 음식을 먹었습니다. 도모다치와 이에이 하이리 오이씨이 고향을 5 0 0 0 0 따뜻한 난로 옆에서 포근히 잠이 들었어요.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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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고0 0 0 0 0 泥棒たちは戻ろうとしましたが家に恐ろしい怪物がいると思って諦めました4人の友達は結局ブレーメンには行きませんでしたその家で一生音楽をしながら幸せに暮らしました 어어知恵と友情はどんな困難でも乗り越えられることを覚えておいてください。